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이사를 플레이하겠습니다. 오늘 카이사 처음 해봐요. 우리 팀이 주사위를 돌렸는데 AD 챔프가 카이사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하는데 잘할 수 있겠죠? 근데 나 은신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은신되나요? 아하, 공격 속도가 올라가면 은신되는구나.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은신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은신하면서 딜을 넣는 아이템 없나? 얘가 딱인 것 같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원딜인데 딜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일단 얘랑 신발 사갖고 나가보겠습니다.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문어다리가 여기저기서 난리치는 거 보니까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나 보네. 아씨. 사발 망했다. 나는 미니언을 많이 먹고 성장해야 되는데 방금 싹 다 놓쳤어요. 완전 개망했어요. 이번 판은 나와 미니언과의 싸움이에요. 내가 미니언을 얼마나 많이 먹고 얼마나 잘 크냐의 싸움인데 방금 싹 다 놓쳤습니다. 상대 챔프는 나랑 아무런 상관없어요. 이럴 때 빼고. 아, 사발! 미니언 뺏어먹으면 됐지 문어다리까지 뺏어먹네요. 문어발 하나 주면 5원씩 주네. 이거 이득이잖아. 일라이한테 한번 끌리면은 문어다리 2개 생기지? 그러면은 우리가 10원 벌겠지? 피할 이유가 없잖아. 저 일라오이 끄는 거 우리가 받아줘야 돼. 그러면 우리가 이득이야. 아니 그런 거 맞지 말고 끌어오는 건 맞아. 그걸 맞으면 돈 주냐? 그렇지 애니야. 잘 받아줬어. 문어다리 어디 있어? 아 사발! 그걸 왜 또 뺏어먹... 까비.
아, 사발. 사일러스 광역딜로 미니언을 미친듯이 처먹네. 한 마리도 안 남기고 싹쓸이해버렸어. 이거 보니까 이번 판은 나와 미니언과의 싸움이 아니라 나와 우리 팀 간의 미니언 뺏어먹기 싸움이야. 나 지금 1대9로 하고 있어. 씨발. 그래, 니들 다 처먹어 사발. 그나마 그래도 일라오이가 내 편이다. 일라오야, 우리가 여기 있어. 영혼을 끌어봐봐. 에이. 야, 그렇게 뚜벅뚜벅 당당하게 걸어와서 쓰면 누가 맞냐. 가만히 멍 때리는 것처럼 있다가 갑자기 쓰란 말이야. 우리 팀이 난리 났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는 안전한 곳으로 벗어나죠. 니들이 싸워. 퓨. 아, 저게 안 죽어? 역시 세트는 사기야. 여러분, 그 어떤 유명한 프로 선수가 말했습니다. 원딜이 가장 중요한 건 안 죽는 거라고. 그래서 싸울 때 안전한 곳으로 도망갔습니다. 아주 중요한 일을 했죠. 초가스가 왔고 포탑 아래니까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딸피. 미니언 치는 척하다가 점멸 Q로 미니언을 먹었습니다. 그래, 니들 다 해먹어 사발. 모르겠다. 저는 대포를 먹었습니다. 이러면은 이득입니다. 점멸은 빠졌지만 대포를 먹었으니까 이득입니다. 네, 맞아요. 완전 이득입니다. 보십시오. 점멸은 다시 돌아올 수 있잖아요. 근데 대포는 못 먹으면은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점멸과 대포의 교환은 완전 이득입니다. 제 말이 맞죠? 아, 블라디 뭐 하려고. 여러분, 코너 속의 코너 미니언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글쎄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팀 때문에. 아, 사발! 아, 럼블 떠더더더덕. 오예. 키아나, 아, 일라오이 떠더더더덕.
또다시 미니언 먹기 컨텐츠 시작하겠습니다. 아, 또 싸워? 블라디 아까비. 세트 세트 세트! <laughs> 방금 궁으로 블라디 쪽으로 들어갈라 했는데 세트가 달려오는 게 보여서 세트 날 물래나? 하고 그냥 앞으로 걸어봤는데 진짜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낚시였죠. 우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카이사 소질 있나봐. 이게 카이사 첫판이라는 게 믿겨지십니까, 여러분? 당연히 아니라고 대답했겠죠. <laughs> 딸피기 때문에 안전하게 안전제일 피나와.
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
응? 어떻게 알아? 호로록! 맛있어. 꿀맛인데. 오, 힐도 좋고. 사발 왜 갑자기 나한테 잘해줘? 아까는 지랄하더니 왜 갑자기 나한테 잘해주는 거야? 적응이 안 돼. 오. 으아, 으아. 예, 딸피 전문가. 나를 죽이려고. 안 돼. 미니언. 아, 씨바. 궁! 아, 왜 궁이 안 나갔지? 분명히 눌렀는데. 여러분들도 보셨죠? 표식이 생기자마자 제가 궁 누르는 거. 근데도 안 나갔습니다. 분명히 요 손가락으로 착 눌렀는데. 아, 이거 공속이 얼마나 올라가야 이게 은신이 되나요? 끝나기 전엔 되나? 오. 아, 이거는 공격력이 높으면은 진화되는 거구나. 그러면은 이제는 내 또또또또독이 엄청 아프겠네.
키아나 평타 떠떠떠떠떡. 럼블 럼블 떠떠떠떠떡. 에, 봐주죠. <laughs> 뭐야? <laughs> 으아, 누구야? 아, 눈덩이. 들어와봐. 내가 떠떠떠떡 해줄게. 떠떠떠떠떡. <laughs> 그게 점멸 쓸 일이야? 아, 저 딸피. W 12초. 뭐 W 뭐 쿨타임이 저렇게 길어? 뭐 공도 아니고 12초씩이나 해. 예, 문어 다리 5원. 완전 이득이죠. 고마워, 일러이. 블라디 예측 W. 에, 까비. 아, 미니언 먹기 컨텐츠 제3부 시작하겠습니다. 키아나. 블라디 W 맞았습니다. 저거 들어가서 떠더더더덕 하면은 안 되겠지? 안 되나? 자, 미니언 먹기 컨텐츠 제4부 시작하겠습니다. 떠더더더덕. 아, 미니언을 먹을라 하면 싸웁니다. 잠깐만, 포탑이 왜 날 때리고 있었냐? 내가 분명히 다른 애들 싸우고 있을 때 들어갔는데, 분명히 포탑 아래서 애들이 난리 날 때 들어갔는데 왜 나만 때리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이제는 은신된다. 이제는 제가 은신할 수 있습니다. 니들 다 죽었어, 씨파. 에, 에. 떠더더더덕.
자, 미니언 먹기 컨텐츠 제5부 본격적으로 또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미니언 먹을라 하면은 싸우더라. 이제는 안 싸우네. 아, 저거 들어가고 싶은데. 에이. 아, 뭐야, 싸우고 있습니다. 저기 공이 있죠? 퓨. 아, 공으로 들어갔는데 럼블이 불질하고 있었습니다. 아차 싶어서 점멸로 피하고 아무나 떠더더더더 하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상대방을 다 마무리 지었지만 이 와중에 기분이 아주 아주 지읒같이 더러운 멤버 하나 있죠. 바로 사일러스. 사일러스 원래 pentakill 할 수 있는데 애니가 마지막 한 명을 죽여가지고 <laughs> 사일러스 지금 아까 충격이 가셔지지 않아가지고 자살하려고 합니다. 아, 사일러스 보다가 내가 물렸다. 아, 도망가, 도망가, 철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미니언이 잘하네. 포탑 하나 밀었습니다. 응. 야야야, 까불지마. 그러다 이니시 걸린다. 아, 우리 팀이 에휴, 그럴 줄 알았다. 생존기도 없으면서 5명 앞에서 까불다가 바로 갔죠. 아, 저 딸피들 어떡해. 야야야. 오호, 럼블이 대기하고 있었네. 블라디. 아, 저기 딸피 많은데. 아, W가 미니언에 맞췄어. W 안 막혔으면은 바로 들어가서, 잠깐만, 안 들어가기 잘했네. 방금 W 맞췄으면은 궁으로 들어갈 생각이었는데 W가 미니언에 맞아가지고, 아, 다행이다. 보니까 럼블이 계속 나를 체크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뭐 하려고 앞으로 나가면은 럼블이 갑자기 풀숲에서 튀어나와서 불질해. 조심해야겠다. 야야야야야야, 평타 떠더더더더. 아, 내 킬이 아니야?
혼자 아니야? 너 혼자 내 평타 떠떠떠떠 평. 오, 오, 세트, 세트. 세트 나 몰라 그래. 아까 낚시 한번 했어가지고 나한테 안 좋은 기억이 있나봐. 자꾸 나를 노리는 것 같아. 헤헤. 눈덩이도 안 맞죠? 뼈뼈뼈뼈. 너 혼자냐? 아. 헤헤. 안 맞죠? 평. 예. 니들은 맞고 나는 안 맞죠. 자, 또 미니언 먹기 컨텐츠. 또 싸우냐? 평, 또또또또또. 예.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지금은 프리 딜이죠. 예, 예, free deal, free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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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저쪽으로 궁 쓰면서 도망갈라 했는데 mana가 없어가지고 점멸이 있었네. <laughs> 궁 쓸 생각만 하다가 점멸 있는 것도 못 봤어. 근데 <laughs> 사일러스 춤추는 것 봐. 에. 응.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올. 뭐야? 뭐야? 아이씨, 나 끝난 줄 알고 아이템 막 샀는데. 아씨, 뭐 사야 돼? 모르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laughs> 당황해가지고 아까 샀던 거 그냥 다시 샀어. 아씨. 괜찮아, 전야도 나쁘지 않아. 들어가 볼까? 초식이 있는데 들어가 볼까? 참았다. 그 어느 유명한 프로 선수가 말했다. 원딜은 안 죽는 게 중요하다고. 방금 들어갔으면 죽을 수도 있어. 오, 씨. 눈치 보다가, 아, 키아나, 키아나, 에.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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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트를 때리는 내가 잘못이었다. 예전부터 사기라는 챔프 이제는 말한 지 한 100번 되는 것 같은데 왜 또 세트를 때려가지고. 사일러스 또 춤춥니다. 또 블라디와 1대1. 아이고, 아까 어디서 본 그림 같은데 게임이 또 안 끝났네나? 오, 멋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난리 났는데. 아, 좋았어. 기다려. 기다려. 와, 세트. 근데 세트 딸피인데 할만해. 너 W 없지? 아까 쓰는 거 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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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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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하자. 현아, 평타, 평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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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평타, 평타. 스웨. 헤헤. 오늘도 아쉽지만 이 말 할 때가 왔네요. 안녕.